자, 사백칠십팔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x의 범위가 요놈일 때 방정식 요놈의 모든 실근의 합은 k파이다. 이때 실수 k의 값은 이럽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나는 얘 양변 이로 나눠서 sin x가 이분의 루트 이일 때 그때 x값을 찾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. X축, y축. 내가 필요한 건 영부터 사 파이까지예요. 요렇게까지. 자, 그럼 사인은 영일 때 영이고요. 이분의 일 파이에서 일을 갖고요. 파이에서 다시 영이고, 그 다음 이분의 삼 파이에서 마이너스 일을 갖고요. 이 파이에서 영, 다시 이분의 오 파이에서 일을 갖죠. 삼 파이에서 영일 거고 이분의 칠 파이에서 다시 마이너스 일을 갖습니다. 그리고 사 파이는 또다시 영이고요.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를 띌 거예요. 됐죠? 자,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얘가 이분의 루트 이일 때, 즉 한 이쯤 이분의 루트 이를 잡아주고 얘를 만족하는 x값들을 모두 더해달라는 얘기입니다. 즉 얘, 얘, 그리고 요놈, 요놈. 됩니까? 자, 그러면 일단 나는 뭘 알 수 있냐면 알파와 베타가 얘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 얘기는 알파와 베타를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이분의 일 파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마찬가지 얘랑 얘는 얘에 대해서 대칭입니다. 즉 x는 이분의 오 파이에 대해서. 마찬가지 둘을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이분의 오 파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양변 이를 곱하면 둘의 합이 파인 거고 얘는요, 둘의 합이 오 파이인 겁니다. 즉 나는 얘와 얘 총 이 네 개를 다 더하는 거니까 파이 플러스 오 파이가 돼주고요. 결국 얘는 육 파이가 되어주죠. 얘가 케이파이래요. 결국 k는 육이 나와줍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이네요.